오늘은 제 생일이에요. 지금 오늘 시월 사일이 친구, 생일인 친구랑 같이 만나가지고 생일 파티, <laughs> 소소하게 생일 파티 하기로 했거든요. 나갈 준비를 해볼 거예요. 코스알엑스 요거 패드, 제가 항상 써주는 요 패드를 사용해줄게요. 이게 간편하고 뉴욕 여행 갔을 때 이거 계속 썼는데 며칠 계속 쓰, 쓰다 보니까 이것만 또 계속 쓰게 되더라고요. 스킨케어란 그런 것 같아요. 다른 거 잘 안 쓰게 되고. 근데 저는 다 많은 거를 테스트해봐야 되는데 하나에 이렇게 꽂히거나 그러면 참 힘들어요, 테스트해보기가. 그래서 오늘은 아마 한남동 갈 것 같아요. 남자친구랑 오늘은 못 만나기 때문에 소소하게 친구랑 수다나 떨면서 그러려고요. 그리고 요거 아비브, 아비브 어성초 에센스. 요거 정말 제가 꾸준히 좋아했던 에센스. 이것도 뉴욕 가져갔던 제품이라서 요즘 계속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따 친구 만나고 가족이랑 다시 만나서 조카랑 파티하고 그럴 것 같아요. 구름이 많아서 그런지 해가 들어갔다 나왔다 해가지고 지금 화이트 밸런스가 왔다 갔다 난리 날 거예요. 지금 제가 제일 안 좋아하는 그런 날씨입니다. 요거 프리메라 와일드 퍼밍 세럼 요거 써줄 거예요. 이것도 뉴욕 가져갔던 제품이라서 요즘 또 계속 쓰고 있어요. 이걸 <laughs> 이렇게 콕콕콕콕 찍으면 얘네가 쭉쭉 늘어나가지고 항상 <laughs> 이렇게 막 실들이 중간중간 달리죠. 이거 봐, 대박이죠. 오늘 사용할 크림은 제 최애 크림 중 하나죠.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이거 프리메라 알파인베리 watery intensive 크림 요거를 사용해줄 거예요. 원래 쓰던 게 뭐냐면 이거잖아요. 원래 패키지가. 이번에 한정으로 프리메라에서 대용량으로 출시를 했어요. 요거는 오십 밀리리터고 요거는 백 밀리리터거든요. 패키징도 짱 귀여워요. 여기 수달이, <laughs> 수달이 있거든요. 그냥 일반 요 크림이랑 다르게 프리메라에서 매년 생태 습지 보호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거든요. 요 크림을 하나를 구매를 하시면 판매 수익금의 일부가 생태 습지 보전 활동에 기부가 된다고 해요. 엄청 좋은 크림 아닌가요? 용량 대비 가격도 착하게 나왔거든요, 이번에. 시월 한정으로 watery 크림 이거를 구매를 하시면 또 아모레퍼시픽몰에서 구매를 하시면 할인도 해주고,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뭐 한정판 굿즈가 있는데 이 수달 인형이랑 스티커가 나가거든요. 제가 이거 캡처한 거 여기다 띄워놓을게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저는 제가 건성이라서 지금 인텐시브 크림을 사용을 하고 있지만 watery 크림으로도 나왔어요. 그리고 총 두 종류가 대용량 버전으로 나왔거든요. watery 크림이랑 인텐시브 크림을 겨, 계절별로 잘 나눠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좀 건조해져가지고 watery에서 이걸로 인텐시브로 바꿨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성분도 순해서 민감하신 분들한테도 잘 맞으실 것 같고 수분 지속력이 되게 중요한데 이 크림은 수분 지속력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꾸덕꾸덕한 느낌의 크림입니다. 제가 많이 보여드렸었죠. 엄청 쫀쫀하고 요거를 저 같은 민감하신 건성분들께서는 저녁에 이거 약간 수분 팩처럼 슬리핑 팩처럼 진짜 두둑하게 바르고 자면 장벽 강화 효과가 있어가지고 다음날 완전 꿀피부가 됩니다. 저희가 항상 환경을 보호하자는 생각은 갖고 있지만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게나마 활동에 기부를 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선크림을 발라줄게요. 선크림은 트루케어 요거 non-nano non-comedo 무기자차. 원래 옛날에는 막 생일이라고 하면 전날부터 막 되게 신났거든요. 그게 점점 차츰차츰 사라지더라고요. 그 감정이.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렇게 선크림까지 해주고 이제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메이크업 베이스는 제가 요즘 사랑하는 아비브 쿠션, 벨벳 베일 쿠션이거든요. 이거 제가 진짜 요즘 정말 좋아하는 쿠션이에요. 완전 촉촉하고 짱 좋아요. 제가 요즘 정말 잘 쓰는 바비브로, 바비브로, 바비브라운. 저번에 플리마켓 했잖아요. 그래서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좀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진짜 멀리서 오신 분들도 많았는데 플리마켓이 열한 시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 열한 시 전부터 오셔서 번호표 받고 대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열한 시 딱 돼서 이제 딱 오픈을 했는데 정말 하이에나들처럼 달려오시더라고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줄은 몰랐고 다음에 눈썹 픽서 요거 네이밍 눈썹 그 브로우 해줄게요. 제가 옷을 많이 가져갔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첫 번째 들어오신 분들이 이제 나가고 나니까 어, 옷을 더 가져갔어야 됐나? 제가 캐리어 두 개를 가져갔거든요. 캐리어 두 개를 정말 꽉꽉 채워서 가져갔는데 다음에는 더 캐리어 세 개를 가져갈까 봐. 재밌었어요, 너무. 또 이런 거 열어볼 테니까 많이 많이 또 놀러오세요. 요 타르트 요거 사용해서 해볼게요. 빨리 메이크업을 마치고 올게요, 지금. 시간이 많지 않은 관계로 빨리 메이크업을 마치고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지하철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스케줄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에어그란 역을 처음 느낌.
나 진짜 처음 밟아봐, 에어게. 맛있겠다. 와, 전복 귀엽네.
얘 봐.
졸기. <laughs>
오래 가좀 좋긴 해. 맛있게 생겼다, 야.
어디 갈래?
술은 무슨 맛있어?
칠십오 퍼센트. 아니, 이런 것도 맛있겠다.
어, 귀여워.
<laughs>
어, 개 이뻐.
색깔 미친 거야. 너 지금 완전 예뻐. 미친 색깔. 근데 거의 손톱으로 만든 거 아니냐, 이거?
근데 너무 무거워.
야.
나도 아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차가, 아, 두 개예요.
두 잔이요?
네.
시원하게 두 잔이요.
네.
야, 아무도 없. 야, 전세다, 이거. 전세 냈다.
위에 가봤어?
아니, 왜 안 가봤어? 기억 안 나. 가볼래? 아, 그 맥도날드 냄새 나지? 아, 여기 약간, 여기 약간 회의실 같은데? 더 있어? 미쳤네?
어, 밖이야.
아, 밖에도 있긴 하네.
근데 밖은 좀 에바야.
어.
구경했다 정도.
응.
다 와봤다.
구경했다.
몰라, 네, 네가 정해.
아, 또 시작이야.
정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아, 주지 마. <laughs> 만사.
제발 가져.
반사.
그냥 가져, 안 사도 되니까.
가져가. 기다리고 있어. 야, 그냥 여기서 먹을까?
미친 결정장애들. 아니면 저기? 여기? 아니야, 저기는 의자 부분이 너무 좁아. 아, 존나 근데 존나 걔 낮아. 야, 맥도날드 냄새 나지 않아? 그치?
이렇게 켜봐. 야, 저 달, 야, 야, 멋있지 않냐?
거의 달에다가 맞아.
다리야. 헉, 엄마. 야, 근데 왜 이렇게 예쁘냐, 이거?
근데 이뻐.
조금만 확대를.
왜? 여기 딱 여기 들어봐.
그러니까. <laughs> 큰 거 아니야? 그럼 한번 열어줘야 되는 거 알지? 미쳤다, 미쳤다. 야, 이 햄버거인데? 여기, 여기 맥, 맥도날드 아니야, 알고 보니까.
맞네.
<laughs> 알고 보니, 알고 보니.
냄새가 개 나는 게 아니야. 바사삭.
<laughs>
고추 바사삭. 어, 진짜.
음, 베개 같다, 베개. 아! 야, 팥 들었어.
야, 역시 팥 러버를 만나면 러버들의
러버다, 러버. 여기도 팥. <gasps> 오늘
파티. 개 야무져.
거의 모순 아니냐? 메리. <laughs> 다치지 않는 토끼. 고마워. 잘 있을게. 미쳤다, 진짜. 개 귀여워. 개 귀여워.
이게 먹을까? 누룽지는 별로야?
난 상, 난 괜찮아.
그 다음에 이제 현이는 걔는 그 다음에 탕수육도 있네.
엄청 잘 먹네?
와, 이거 처음 본다, 이거.
예서야, 누룽지 안에 넣었어.
이미 넣었대. 계속 더 넣어줄 거야?
안 넣었잖아.
넣었어, 이 안에 들었어. 하나 더 줘.
이것도 언제 따뜻이 맞네, 모두.
가보면 또 내려앉아.
예서 그 이모 사진 찍고.
아니, 왜?
이모 이십오 살이래.
이지 뭐덜?
하나, 둘, 셋. 예서 여기 봐요. 하나, 둘, 셋. 여기 봐요.
이모 이제 더 잘 뚜봐.
너 뒤로, 뒤로 넘어지면 안 돼서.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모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진을 못 찍었어.
빨리 먹고 싶어? 음, 안 꺼져?
그래서 잘 잊어버린 거야.
초코? 응? 초코 아이스크림 안 먹어? 진짜? 초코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봐. 왜 안 먹어? 그래서 이거 처음 먹어보지? 여기 안에 사탕 같은 게 있는데 그걸 씹고 입을 벌리면 입에서 톡톡 튄다.
응.
저거 어떡해.
어? 튀지? 따끔따끔따끔하지?
히히히히 너무 맛있다. <laughs> 신기하다. 숟가락 줄래? 어, 초코야, 초코.
초코다 그랬잖아. 이거 안 먹는다며 아까 이모가 줬는데. 먹을 거야?
맛있겠다, 초코.
요것도 한번 먹어볼래? 요것도 다른 맛이지롱.
오늘 완전 연카톡은 다 먹어보네.
맛있지? 상큼하지?
어?
이거 맛있. 이모, 이모 생일 축하해줘.
경아 씨 생일 축하해요.
서 있으면 안 된다니까?
아니 이래도 웃겨 충분히.
호로록. 자, 가져가. 헐, 대박이다.
와, 맛있겠다. 대박.
생일 축하합니다. 스물여섯 번째 생일을 축하해.